팔십사 에이 타입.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 구 삼십사 평형 모델룸 안내합니다. 전체 칠백육 세대 중 삼백십구 세대를 공급 중에 있으며 남향 위주 배치와 포비에이와이 판상형 구조로로 우수한 채광 통풍을 자랑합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한쪽은 신발 수납, 하단부 자주 신는 일상화 보관할 수 있어요. 맞은편 부피가 큰 골프백부터 작은 물건들까지도 수납해 볼 수 있는 현관 창구 위치와 삼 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 설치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벽면은 스마트 스위치가 있어 한 번의 터치만으로 일괄소 등 엘리베이터 호출 등 다양한 기능이 있어 편리합니다. 공용 욕실, 와이드한 거울장이 기본 시공되며 매립형 콘센트로 보다 안전한 욕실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욕실 특화가 적용된 모습으로 수전과 도기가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무광 제품 설치되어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삼, 발코니 삼 곱하기 삼 점 오이 넓은 침실 공간, 와이드한 통창 시공으로 뛰어난 채광과 환기. 침실 삼 가장 큰 장점은 추가로 선택으로 교차형 붙받이장, 공간 효율성이 높습니다. 침실 이, 침실 크기가 이 점 칠 곱하기 삼 점 오 크기이며 앞서 안내해드린 교차형 붙받이장 선택 시 방 크기가 조금 더 커지는 혜택을 볼 수 있어요. 알파룸, 현재는 방에 창이 있는 팬트리로 알파룸 공간 특화가 적용된 모습이지만 기본으로는 이 점 일 곱하기 삼 점 영 크기의 별도의 알파룸 있어 서재 팬트리, 손님방 등 다양한 공간을 연출할 수 있어요. 다용도실, 넓은 다용도실은 분리수거와 다양한 생활용품 보관과 엘. 주방, 주부님이 가장 선호하는 디귿자 주방 구조로 편리한 주방 이동성과 넉넉한 수납공간, 시공 주방창과 거실창이 마주보는 맞통풍 구조로 우수한 환기 통풍을 자랑합니다.
또한 냉장고를 미선택 시에도 넓은 키 큰 장이 기본으로 시공되어 생활의 편리함까지 더해드렸습니다. 주방 스타일업 특화 적용 시 세라믹 타일로 상판 벽체 모두 마감되며 미선택 시 다른 곳에는 옵션인 상판은 엔지어스톤, 벽체는 타일 시공으로 타회사와 업그레이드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다용도.
다용도실. 넓은 다용도실은 분리수거와 다양한 생활용품 보관과 에어컨 실외기실 위치하고 그 위에 세대 내 환기 시스템 덕트가 시공되어 깨끗한 공기로 주거에 생활할 수 있. 거실. 거실폭 사 점 오이며 천정고 이 점 삼 에 오물천정을 더해 이 점 사로 탁 트인 개방감과 거실 아트윌은 현재 추가 선택인 유럽산 세라믹 타일로 최고급 마감됩니다. 기본으로는 팔백 곱하기 사백 넓은 크기로 타일 마감됩니다. 복도 또한 현재와 같이 시트 판넬로 마감의 인테리어 효과를 보실 수 있으며 기본으로는 모든 부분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됩니다. 바닥은 옵션 시 광폭 텍스처 마루 시공, 기본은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안방. 안방 크기는 삼 점 육 곱하기 삼 점 육이며 안쪽으로는 발코니 공간이 위치합니다. 천정으로는 전동 식빨래 건조대와 측면으로는 수전이 설치되어 화초에 물을 주기도 편리합니다. 주기도 편리합니다. 이곳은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현재는 옵션 이가 적용된 모습으로 파우더룸과 전신거울 설치. 옵션 일 적용 시에는 파우더룸과 가구도어 안쪽으로는 시스템 가구 시공됨에 취향 따라 무상으로 선택할 수 있어요. 부부욕실, 샤워부스 시공으로 건식과 습식 나뉘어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며 공용욕실과 차이점은 기본으로 분리형 비데가 제공됩니다. 팔십사 비 타입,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모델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넓은 현관 입구에 들어서면 좌측에는 생활의 편리함을 더해줄 시스템 선반이 무상으로 시공되어 있는 현관 창고가 설치되어 있으며 맞은편에는 온가족 신발이 넉넉하게 수납 가능한 대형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밑쪽은 자주 신는 신발의 보관이 용이하게 하부를 띄워드려 실용성을 높여드렸습니다. 현관 중문은 B타입의 특성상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 불가능하기 때문에 추가 선택 시 터닝 도어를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중문 입구에는 기본으로 스마트 디스플레이 스위치가 제공되어 세대 조명 일괄, 소등과 엘리베이터 콜, 쿡탑 차단 등이 가능하여 더욱 스마트한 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침실 이입니다. 발코니 확장 시 삼 점 영 미터 곱하기 삼 점 사 미터의 넓은 크기의 방을 만나보실 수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전창을 시공하여 채광과 환기에도 우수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붙박이 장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의 사계절 옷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워크인 드레스룸이 설치됩니다. 여기에 붙박이장을 유상으로 설치하여 부족한 수납 공간을 한층 더 채워드렸습니다. 벽지는 친환경 실크 소재로 새집증후군을 미연에 방지해드렸으며 보다 쾌적한 생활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침실 삼 맞은편에는 현관 창고에 이어서 시스템 선반이 시공되어 있어 수납에 도움을 드릴 복도 팬트리가 하나 더 마련되어 수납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다음은 공용욕실입니다. 현재 공용욕실에는 욕실 특화가 적용되어 고급 아메리카 스탠다드 무광택 수전과 세면대, 비데일체 영양변기, 욕실장 하부 간접등 그리고 온풍과 제습, 드라이 기능이 있는 욕실 복합 환풍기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팔십사 미터 투비 타입의 세대 구성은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된 타워형 구조로 전체 남향 위주의 배치로 뛰어난 채광을 확보해드렸습니다. 안방의 크기가 삼십 평형대에서는 볼 수 없는 오 미터가 넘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 가족의 공동 공간뿐만 아니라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세심한 배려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침실 삼입니다. 현재 침실 특화를 통해 다양한 수납이 가능한 붙박이장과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수에 따라서 방이 많이 필요 없다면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하시어 보시는 것처럼 가족들의 생활 공간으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침실 삼은 삼 점 영 미터 곱하기 삼 점 오 미터의 크기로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으며 바닥은 강마루 소재의 광폭마루가 시공되어 시각적으로도 개방감을 느끼게 하는 한편 분위기 또한 밝은 분위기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디밍 조절과 대기 전력 차단 및 온도 조절이 가능한 통합 스위치를 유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측면에는 비상시 대피 공간과 실외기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비확장 발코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 사이즈가 삼십 평형대에서는 볼 수 없는 오 점 오이 미터 곱하기 삼 점 육 미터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형 드레스룸을 시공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여드렸습니다. 다음 드레스룸은 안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형 드레스룸은 시스템 선반과 좌식 화장대로 되어 있으며 시스템 선반 대신 붙박이장과 와이드한 입식 화장대를 선택하시면 액세서리나 화장품은 물론 속옷과 양말 등 다양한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서랍장 없이도 수납이 용이합니다. 여기에 드레스룸 특화를 선택하시면 슬라이딩 도어와 두 칸의 키 큰 장이 설치되며 선반의 위치를 고객님의 기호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벽판넬 조명, 선반이 시공된 워크인 드레스룸이 설치됩니다. 또한 옵션 이를 선택하시면 키 큰 장이 세 칸으로 바뀌며 드레스룸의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고객님의 니즈에 따라 보시는 것처럼 엘지 혹은 삼성의 의류 관리기를 선택하시면 보다 쾌적한 의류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건식과 습식으로 나누어 사용이 가능하며 욕실 특화를 통해 고급형 무광택 수전과 세면기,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 가능합니다. 여기에 조명 스타일 업을 통해 욕실장 하부 간접 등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욕실 수납장 안쪽에는 전기 콘센트가 시공되어 있어 드라이기와 같은 가전제품을 사용하기 편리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상으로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모델룸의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